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52장 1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무너지는 예루살렘이라는 제목으로 성전 붕괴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성전이 해체되기 시작할까요? 바벨론 왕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예루살렘에 도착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성 안의 모든 집을 불사릅니다. 또 갈대아 군대는 예루살렘 사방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도성을 철저히 파괴합니다. 13절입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자 영적인 구심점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거역한 백성에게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떠나시면 내가 누리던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왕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유다 백성 중 남아있던 자들과 바벨론의 항복한 무리를 사로잡아서 끌고 갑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남겨서 포도원과 밭을 관리하게 합니다. 세상 기준으로 그들은 버려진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남은 자를 통해 회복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낮은 자리에 남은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새로운 시작점이 됩니다. 낮은 자리라도 하나님과 함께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갈대아 사람들은 성전에 있던 놋기둥과 받침, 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갑니다. 또 숟가락, 촛대, 주발은 물론이고 은금으로 만든 기물까지 모두 수탈해 갑니다. 솔로몬 시대부터 전해지던 두 기둥과 석류 장식들도 예외 없이 사라집니다. 17절입니다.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는 삶의 결과는 이렇게 비참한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지금 내가 자랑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순식간에 사라지고 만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 없는 화려함은 곧 무너질 것임을 인정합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지금은 세상의 영광이 아름다워 보이지만 그것은 결국 사라질 것들입니다. 지금껏 사라지지 않은 세상의 영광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영원합니다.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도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것들은 다 사라집니다. 결국 주님을 향한 믿음과 오직 복음만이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오늘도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구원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 묵상 간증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허약한 몸으로 인해 열등감이 있던 저는 늘 최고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체력과 관계없이 지적 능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대학 교수가 되길 원했습니다. 이를 목표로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다 보니 각종 장학금과 우등상을 받으며 박사과정까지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공부로 인정받게 되자 저는 마치 솔로몬 시대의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 기물이 된 것처럼 우쭐해졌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제가 자기 우상, 성공 우상, 인정 우상으로 가득한 우상의 전으로 사는 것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게 여러 차례 심판의 경고를 하셨습니다. 제가 든든한 녹기둥처럼 여기던 교수님의 눈밖에 나가기도 하고 또 함께 공부하던 선배가 뇌종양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우상을 버리지 않으니 하나님은 결국 제 영육의 성전이 불살라지고 성벽이 헐리는 환경으로 저를 이끄셨습니다. 먼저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연구가 조기 중단되어 그동안 쌓아온 실적이 아무 쓸모없게 하셨습니다. 또한 믿었던 교수님이 보직에서 물러나게 하시고 제가 소속된 기관마저 문을 닫아 퇴사하게 하셨습니다. 이후 저는 취업도 안 되고 모아둔 돈도 없는데 결혼 시기마저 놓치니 연로하신 부모님 댁에 들어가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저를 믿음의 공동체로 인도해 주셔서 말씀을 듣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또한 제 안에 남겨두신 끈질김을 사용하셔서 아버지도 구원받고 천국에 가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최근에는 기막힌 방법으로 취업의 길도 열어주셨습니다. 앞으로 교회 소그룹 리더로서 맡겨진 영혼들을 겸손히 섬기며 남은 가족들도 구원받도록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적용하기. 소그룹 지체들의 말에 가르치듯이 대꾸하지 않겠습니다. 친오빠에게 제 간증이 담긴 큐티인을 선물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31-482-8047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